예, 오늘 우리 새벽 우리 함께 우리 보실 말씀은 어, 누가복음 십오 장 어, 일 절부터 우리 칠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어, 일 절부터 우리 칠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보십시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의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리라. 아멘. 예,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말씀을 또 이 새벽 함께 묵상하고 어, 저 여러분들 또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는 시간, 또 각오하고 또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세 가지의 비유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잃은 양의 비유, 또 잃은 드라크마 하나를 찾는 비유, 그리고 성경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일컬어지는 돌아온 탕자의 비유가 어, 본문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이 본문을 에서 세 가지 비유가 등장하게 된 배경을 일 절, 이 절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비난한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가? 아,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비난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의 비유를 주신 것입니다. 어, 이 세 가지의 비유는 여러 가지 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에게 반드시 기억해야 될, 또 우리가 범하기 쉬운 어, 그 내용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을 여호수아서 십오 장의 내용을 보시면 어, 특별히 이제 그 유다 지파에게 그 가나안 땅의 경계가 어디서 어디까지인가 하는 것을 참 우리는 그 지명이 다 어딘지도 정확히 다 알 수가 없는데 성경에서는 이 유다 지파 한 지파에게 하나님께서 할당하신 그 경계가 어디까지인지를, 동쪽 경계가 어디까지인지 서쪽 뭐 동서남북 경계가 어디까지인지를 정확하게 어, 그렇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유다 지파에게 주신 그 기업이 어디 어디인지를 그 땅의 그 지역들을 정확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 이 여호수아서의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정말로 깨닫고 또 깨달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살게 하실 때에 내 삶의 경계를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지어주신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게 주신 기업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구약 여호수아서에서처럼 실제 땅의 경계가 어딘지, 내가 차지할, 내가 앞으로 사들여야 될 땅이 몇 평인지 뭐 그것을 결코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경계, 진정한 삶의 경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누구를 내게 맡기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삶의 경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누구를 나에게 맡겨주셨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내게 주신 사람이 누구인가? 내가 얼마나 물질을 모았느냐가, 얼마나 많은 부동산을 가졌느냐가 내 삶의 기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사람이 누구인가? 그것이 내게 맡겨주신 기업인데, 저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눈을 뜨고 확인하고 기도해야 될 것은 어떤 사람들을 내게 책임져 주시, 주게 하셨는가? 누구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업으로 맡기셨는가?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기억해야 될 제목인 것입니다. 그렇게 내게 맡겨주신 생명들, 오늘 본문 세 가지 비유에서 잃은 양 한 마리의 비유, 그리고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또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가장 공통적인 핵심은 그 한 생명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그 한 생명의 소중함, 그러니까 내게 맡겨주신 그 기업, 내게 맡겨주신 분량, 그 속에 포함되어져 있는 한 생명 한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돌이켜보고 회개해야 될 것이 있다라고 하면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나를 먼저 부르시고 내가 아무것 비교해 보면 하나님 앞에 참 내가 이런 것은 뭐 좀 잘했습니다 할 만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은 그래도 이 못난 나에게 맡겨주시고 싶은 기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기업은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그런데 그 내게 맡겨주신 한 생명, 한 생명을 마치 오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아, 이건 죄인들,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 내 인생에서 제외시켜야 될 사람들, 그렇게 하면서 갈로 밖으로 내몰아치고 관심을 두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이 내게도 얼마나 많이 있었는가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돌이켜보면서 하나님이 진정으로 내게 기업으로 맡겨주신 것인데 기업은 복입니다. 근데 내 스스로 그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기업으로 알아보지 못하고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처럼 나는 전혀 저 사람들과는 어떤 엮여야 될 필요가 없는 것처럼 외면했던 우리의 삶의 부끄러운 흔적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이, 그러면서도 뭔가 다른 것이 진정으로 내게 필요한 것처럼 물질이 뭐 이런저런 다른 것들이 내게 필요한 것처럼 하나님 이것을 해결해 주십시오, 이것을 도와주십시오 하며 어리석게 살았던 참 미련한 우리 흔적들, 정말로 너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은 내게 맡겨주신 생명을 책임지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삶의 원리를, 질서를 깨닫지 못하고 엉뚱한 것을 붙들고 이것만 있으면 내가 살 것 같은 그런 미련한 어, 삶을 살았던 우리의 흔적을 회개해야 된다. 내게 주신 기업, 내게 책임져 주신 분량, 내게 맡기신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눈을 뜨고 보는, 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면서 나를 살게 하신 것이 이 내게 맡겨주신 이 기업, 이 생명들 때문이구나 하는 눈을 뜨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 가지 비유를 물론 한 가지 한 가지 참 중요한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데, 특별히 잃은 양 한 마리 한 영혼의 어떤 정말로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그런 비유이고, 열 드라크마에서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리고, 물론 드라크라, 드라크마라고 하는 것은 당시 은전 돈의 화폐 단위인데, 이 드라크마 은전 열 개 하나 잃어버리고 그렇게 찾고 헤맨 이유가 어디 있는가 하면 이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열 드라크마는 당시에 신랑이 신부에게 사랑의 증표로 주는 목걸이처럼 만들어서 그게 열 개가 딱 되어야 사랑의 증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거의 다 하나라도 잃어버리면 아홉 개, 여덟 개 이렇게 되어져 버리면 전체가 가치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신랑이 신부에게 줄 수 있는 사랑의 증표가 되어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전체를 잃어버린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드라크마의 비유는 그 하나하나의 생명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 나 사이의 사랑의 증표는 내게 주신 한 생명이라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내게 책임져 주신, 내게 기업으로 주신 자들을 한 사람도 소외시키지 않고 내가 책임져 내는 것입니다. 그것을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이 돌아온 탕자의 비유에서도 얼마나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내 자신이 바로 돌아온 탕자 아닙니까? 내 자신의 모습이거든요. 내 맘대로 살고 내 뜻대로 살고자 했던 그 미련한 어리석은 탕자가 바로 우리 자신들 아닙니까? 그런데도 나를 받아주신 것이지요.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에게는 이 형의 모습이 집안에 있는 탕자로 돌아온 내 자신이면서도 집안에 있는 형의 모습이 또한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어떤 돌아온 탕자와 같은 누군가를 품어주면, 내가 그 사람을 책임져 주면 마치 내가 손해를 보는 것 같은, 내 자리가 위험할 것 같은 미련하고 어리석은 생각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게 어리석은 형의 모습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아버지를 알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알면 그 돌아온 탕자를 내가 품어준다라고 해서 내 것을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무한하신 하나님께서, 부족하신 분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그 탕자를 내가 품어준다고 해서 내가 가져야 될 것이, 내가 누려야 할 것이 손해를 보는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미련한 이 형은 마치 돌아온 탕자가 오면 내 것을 손해보는 것처럼, 내 것을 빼앗기는 것처럼 여겼던 이 미련한 이 어리석은 형의 모습도 우리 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내용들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기업이 있다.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이 있다. 그게 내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려고 하는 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이 눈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새벽에 눈이 뜨여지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또 어제 우리 장로님 통해서 어, 도전을 받은 것처럼 내게 주신 기업이 있다. 누구를 책임지기를 원하시는가 찾으면서 하나님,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내게 맡겨주신 사람들인데, 그래서 만나게 하신 분들인데, 그래서 내가 여기 살면서 그들과 얼굴을 마주치게 하신 분들인데, 내가 외면했던, 그것이 얼마나 한 사람 한 생명이 소중한지를 몰랐던 그것을 우리가 회개하면서 하나님 내게 맡겨주신 기업을 책임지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길임을 깨닫고 또 회개하며 결단하는 기도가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게 맡겨주신 기업, 하나님 주신 복인데 이것을 복으로 깨닫지 못하고 짐으로 여기고 미련하고 어리석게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긍휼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기업, 한 생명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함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내게 맡겨주신 기업 한 생명이라도 소홀히 여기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것이 내가 받을 복의 통로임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십시오. 간절히 책임지겠습니다. 기도를 드리십시다. 이 나라 북한 땅 올려드립니다. 우리 교회 유초등부 아이들 올려드립니다. 우리 선교현장 선교사님들 올려드립니다. 병상에 있는 주의 성도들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최정원 이 아들 올려드립니다. 우리 어제 우리 심방하고 장로님과 함께 어, 기쁘게 맞아주었고 또 이 아들도 어, 다시 주님을 영접하고 기도하고 어, 그렇게 했습니다. 이 아들이 영혼이 회복되어지고 그 육체까지 회복되어지는 하나님의 복이 이 아들을 통해서 드러나게 해 주십시오. 간절히 간절히 함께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우리 기도하십시다.